양기마입니다. 안 가고요. 올리고요. 상병대는 해줄게요. 포가 여기 왔네요. 포가 왜 왔죠? 그러면 상이 뒤로 오고요. 이렇게 할게요. 잡고요. 포한테 걸렸으니까요. 달라고 가고 마가 나와서 지켜야 되나요? 마달라고 가고요. 장을 볼까요? 이거 좀 애매하네요. 그래도 여기를 그냥 잡는 게 좋은 것 같기도 한데 그냥 잡을게요. 포로 잡겠죠. 올리고 아니면 포로 잡는다. 옆으로 하고요. 잡고.
약간 문제네요. 포가 이렇게 넘어오면요, 차가 위험해요. 근데 여기 포가 위험하긴 한데, 그냥 넘어오면요 차랑 교환할게요. 뭐요? 일단 장군을 부르고 장군을 부르고요. 아, 이러면은 더 안 잡히네요. 차 이쪽으로 갈 거니까요. 장군 부르고 상 올라가면 되네요. 지금 뭐 마가 나오면은 뚫고 가니까요. 여기 가는 거 한수죠. 아니면 포가 오던죠. 그리고 또 뚫고 가니까. 차 잡으면 외통수죠. 마지막은 차를 잡으면 외통수예요. 근데 차를 안 잡을 수도 없어요. 지금 외통수를 못 막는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이렇게 장군을 부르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빠지면서 장군을 부르면, 아, 이렇게 해서 아니죠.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포가 오겠네요. 잡히죠. 그리고 차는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무조건 차를 잡으면 안 됩니다. 잡으면 외통수였어요. 수비하려면은 일단 올려야 되고요. 이때 이렇게 장군을 부르면 다시 하면 내리면은 이렇게 가니까요. 아마 이렇게 할 거고, 이때 돌을 옮겨서 장군을 부르면 포가 막을 거지만 제가 이렇게 들어가면 상한테 포가 걸리죠. 앞으로 넘어서 막아야 될 것 같고요. 문제는 이렇게 가면은 여기 못 가죠. 여기 잡히니까요. 그래서 뭐 제자리로 가야 되는, 잡히고 밀었을 때.
이렇게 피하면은 이렇게 따라가죠. 이렇게 피하면은 포장이. 이건 포로 막을 수 있네요. 차가 차를 잡아도 이렇게 되니까. 근데 문제는 여기가 외통인데요. 차가 이렇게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외통이라 차가 잡아야 되고. 이러면 끝나죠. 포 하나 있어서 이제 제 차 이렇게 가. 그러니까 여기 차를 달라고 왔는데요. 잡히지가 않습니다. 장군을 불렀을 때요. 만약에 저는 이렇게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 그러면은 포가 이렇게 넘어오죠. 마가 이렇게 피할 때 포장이 가니까요. 마가 다시 가야 되죠. 이렇게 가고 또 상가면은 끝나죠. 그래서 차가, 그러니까 한나라 입장에서는요, 제 차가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수비를 했어야 돼요. 이렇게 와가지고 외통으로 끝이 났고요. 양기마였습니다. 약은 돌리고요. 여기 안 잡고요. 포가 이쪽으로 넘어왔는데 왜 넘어왔는지 모르겠네요. 왜 넘어왔죠? 포가 어디에 있나요? 그래서 포가 이렇게 넘어와서요. 순간 그냥 이렇게 잡을까도 생각을 했습니다. 상을 뒤로 한번 빼봤고요. 달라고 가고요. 으로 잡으면서 말을 달라고 상을 부르고. 네, 포가 안 왔어요. 포가 오면은 상으로 잡으니까요. 교환하고 일단 포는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차를 살리려면요, 차 가고 상포대를 해줘야 되죠. 근데 형태를 봤을 때요, 포를 살리는 게 오히려 차를 주더라도요, 포가 이탈하면 포가 없잖아요, 궁성하면. 그래서 제가 장군을 부르면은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차를 포기했어요. 근데 실제로 장군을 부르니까요, 좋은 상황이 맞죠. 마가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안 나오고 왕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 제가 포장을 부르면요, 차도 이제 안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왕이 안 갔고요. 앞으로 나왔는데 이것도 장군이죠. 그다음에 이렇게 와서 지금 앞에 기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차를 잡으면 안 돼요. 여기 바로 외통이라 무조건 살을 올렸어야 돼요. 그래도 수비는 안 되겠죠. 이렇게 장군 부르면 이거밖에 없는 것 같고요. 근데 또 장군 부르면 포가 오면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돼도 끝나죠. 근데 그냥 차를 잡으면서 외통수로 마무리가 됩니다. 원앙마고요. 이렇게 해도 되나요? 고요. 다 올라가고요. 오늘 한번 잡고요. 이렇게 달라고 가고 이렇게 가면 되죠. 뭐 이렇게 붙이는 것밖에 없고요. 못 올리잖아요. 불로 잡으니까. 옆으로 한번 가고요. 그래주고 말을 가라고 고요. 근데 그냥 잡을 수 있어요. 마 주고요. 마 가면은 그죠.
올리고 잡고요. 또 상이 한번 가고요. 장군네요. 아, 이렇게 넘어야 되는. 아, 너무. 여기 상장이 있는데요. 나가가서 포를 달라고 하는 것도 있죠. 일단은 상장을 부르고요. 들어가잖아요. 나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 장군을 부르잖아요. 차가 걸렸네. 전 당연히 장군 부를 줄 알았거든요. 포 달라고 가고요. 차 달라고 가고요. 차를 내리면은 빠지면서 상으로 걸죠. 여기 상 줄게요. 만약에 포가 수비하러 넘으면요. 아, 못 잡. 일단 마가 뭐 잡을 수는 없는데 잡고 차가 못 잡네요. 여기 상 때문에. 일단 막아서요. 말을 달라고. 마로 잡으면 차가 잡잖아요. 그때 상고요. 잡을 때 차로 잡고요. 그럼 차가 잡을 때 잡고요. 여기에서 <clears throat> 포로 잡으면 이렇게 내려오는 수 있나요? 차 포를 잡습니까? 상이 포를 겨냥하고 있어요. 또 달라고 하고요. 마무리할 만한 수가 없나요? 돌은 피해주고. 상장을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상이 와서 포 달라고 하면은 앞으로 넘. 장군 무르고요. 상포도 해줄게요. 여기 잡으면 상 잡으면 끝나죠. 권을 하셨어요. 원악마였고요. 이렇게 해서 차랑 포 교환했고요. 하고 붙여주고. 이거는 이제 막아요. 어디 가면은 포가 이제 못 움직이잖아.
이렇게 하면 포가 이렇게 가요. 그래서 그냥 말을 주고요. 맞습니다. 잡고요. 여기서 상이 올라와 가지고요. 장군을 부르고요. 한 번 더 장군을 못 불러요. 때문에 이것만 되면은 상이 갔을 때 여기서 장군을 부를 수 있는데 이게 안 돼서 앞쪽으로 장군을 불렀습니다. 나가서 차랑 포니까요. 전 당연히 이렇게 할 줄 알았어요. 내리면 이렇게 들어오는 거 약간 부담이긴 하네요. 근데 차가 안 움직여 가지고요. 들어가겠다 이거죠. 내리면은 다시 한번 가. 상이 있으니까요. 여기서는 그냥 잡아버리겠네요. 사 내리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제가 대하자고 하고요. 아니, 대를 하면은 이렇게 되죠. 달라. 포가 앞으로 나오면은 애매하네요. 마가 가서 또 달라고 할 수도 있고 여기를 잡진 않겠죠. 네, 이렇게 갔고요. 가서 잡고요. 차가 포를 잡았어요. 차가 한 칸 피해도요. 상이 포를 잡으니까요. 그러면 이렇게 왔을 때 여기를 올리면은 차가 잡히죠. 포를 결국엔 잡아야 됩니다. 잡았고요. 상포를 해줬어요. 포가 살을 잡으면요. 끝나죠. 그래서 여기에서 마무리가 됩니다.